오늘은 홍어회를 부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라지를 사왔는데 너무 큰 거는 이 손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먹기가 좋게끔. 너무 큰 건 너무 크네, 이게 도라지가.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분질러서 이렇게 해주세요. 막 너무 커요, 이게 큰 게. 그래서 크지 않으면 그냥 해도 되는데 너무 큰 것 같아서 이게 손으로 이렇게 좀 안 좋은 데는 떼어내버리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걸 이제 절일 거예요. 이거를. 도라지를 깨끗이 이렇게 지금 씻었거든요. 이거를 씻었으니까 이제 먹기 좋게 손질을 해가지고 좀 절여줘야 돼요. 이거를. 이건 이 굵은 소금으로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넣어갖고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이제 물기가 있으면 이제 절여지는 거거든요. 이게 한 30분 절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지금 물기가 없어서 적게 덜 젖어 물 좀 부을게요. 물을 좀 부어야 잘 절여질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물을 조금 부었어요. 그래가지고 숨이 죽으면 이거 한번 씻어야 돼요. 씻어가지고 물기 꼭 짜갖고 이제 무쳐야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조금만 더 넣을까? 물 부었더니 소금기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해놓고 홍어를 지금 사가지고 집에서 제가 껍질을 이렇게 다 벗겼어요. 근데 벗어진 것도 있고 안 벗어진 것도 있고 그러네. 지금 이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여러 개 지금 이렇게 칼집을 넣어가지고 뺀지를 이렇게 껍질을 벗기면 잡아다니면 이렇게 쪽쪽 벗겨져요. 이제 생선집에서 벗겨달라고 하면 벗겨주기도 하는데, 근데 이건 집에서 내가 벗겼어요. 이렇게 먹기 좋게 너무 짧게 썰으면 안 되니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썰어서 지금 이렇게 자른 것도 있고 막 큰 것도 있고 그러거든. 사다 보니까 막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같이 섞어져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 껍질을 제가 다 벗겼어요. 집에서 이게 벗겨가지고 생선집에서 이렇게 벗겨달라면 또 벗겨줘요. 이거는 집에서 못 벗기면 생선 사는 데서 벗겨달라면 벗겨주니까. 이 정도로 먹기 좋게. 홍어를 이건 다 썰었거든요. 이게 다 썰어서 이렇게 한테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먹기 좋게 썰었어요. 이게 사이다거든요. 사이다. 사이다를 여기다 좀 이게 흠뻑 넣어주세요. 그래야 이게 사이다가 넣으면은 꼬독꼬독 가지고 이게 막 미끈미끈한 것도 다 없어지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다에다 한 30분 정도 이렇게 담궈 놔주세요. 그래가지고 꼭 짜가지고 이걸 무치면 꼬독꼬독 좋아요. 그냥 하는 것보다 지금 여기 사이다에다 지금 이렇게 담궜어요. 이걸 한 30분 이거 정도는 해놨다가 이따 건져가지고 꼭 짜갖고 이제 무칠 거예요. 홍어에 무치는 이제 야채를 썰을 거거든요. 야채를 좀 안 좋은 건 버리고 너무 짧게 썰면 안 되니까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조금 한 5뿌리 정도 되거든요. 이게 5뿌리 정도 준비해 주시고, 미나리는 이게 지금 반단이에요. 반단을 파 길이하고 비슷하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이거는. 미나리가 많이 들어가면 향긋하니 무치면 회는 좋아요, 이거. 그래서 미나리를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지만 적당히 넣으면, 파프리카도 이렇게 싱싱한 걸로 하나 정도 넣어주면 색깔도 예쁘고 먹기도 좋고 그러거든요. 파프리카는 많이 먹으면 좋아요, 이거는. 그래서 끝을 이렇게 잘라주시고 속도 빼주시고, 그래서 채를 썰어주세요, 이거를. 씨는 다 이렇게 털어주시고, 이게 파프리카만 이렇게 넣고 채를 썰어주세요. 이거 30분 정도 지금 담궜다가 사이다에다 담궜다가 지금 한번 헹굴 거거든요. 많이 씻을 필요 없어요, 이거. 한 두 번 정도만 씻으면 그래도 이게 불순물이 나가고 꼬독꼬독해지니까 좀 씻어줘야 되니까 한 두 번만 씻으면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도라지도 지금 한 30분 절였는데 간이 다 죽었네요, 이거. 그래서 이것도 한 두 번만 씻으면은 될 것 같아요. 소금물만 빼면 되니까, 너무 짜도 안 되니까.
이건 이제 씻은 거거든요. 이거 도라지 절인 거를 씻었으니까 물을 꼭 짜주세요. 그래야지 이거 물이 있으면 색깔이 곱지가 않아요. 물이 흘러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꼭 짜주세요. 이렇게. 이거 홍어도 사이다에다 담갔다가 이거 씻은 거거든요. 그래서 꼭 짜주세요. 이걸. 그래야지 물이 생기면 색깔이 안 예쁘니까 이것도 꼭 짜주세요. 다 짰습니다. 지금 고춧가루를 한 4개 정도 넣을 거예요. 4수저 정도 지금 넣었어요. 그리고 깨도 한 3개 정도 넣어주세요. 이거는 3개 하고 마늘도 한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 생강도 좀 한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 소금은 많이 넣지 말고 한 반 수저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간을 봐야 되니까 한 반 수저 정도만 넣어주시고, 그리고 고추장이 여기 한 3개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3수저 정도. 이렇게 넣고 설탕은 여기다 한 4수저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넣다가 조금 부족하면 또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식초보다도 빙초산이 좋아요. 무침에는. 그래도 물도 안 생기고 그러지. 식초를 넣으면은 국물이 많아가지고 색깔이 안 이뻐요. 그래서 꼭 무칠 때는 빙초산을 넣어야 돼요. 빙초산은 한 한 수저 정도만 넣어봤어요. 여기다 조금 부족하면 좀 더 넣을게. 그리고 여기다 이제 참기름도 한 3수저 정도 넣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간을 조물조물해서 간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조금 있다가 이제 물엿을 넣어야 돼. 조금 있다가 도라지를 먼저 넣고 조물조물 하다가 이따가 물엿을 조금 넣을게요.
여기다 홍어를 좀 넣고 야채는 마지막에 넣고 이제 무쳐야지 막 같이 넣어버리면 다 부서지고 숨도 죽고 그러니까 이런 거 먼저 무치고 마지막에 야채를 넣어야 돼요. 홍어가 많아가지고 맛이 있게 생겼어요. 홍어가 적으면 맛이 없거든요, 이게. 야채만 많고 그러면. 근데 지금 엄청 양이 홍어가 많아요, 지금. 여기 파프리카 하나 썰은 거하고 파 5쪽, 이게 5쪽이거든요. 5쪽하고 미나리 반단하고 이렇게 넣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부족하면 좀 이제 넣을게요. 물엿을 지금 종이컵으로 3분의 1을 지금 여기 따라놨거든요. 이거 3분의 1을 넣었어요. 이거 해다가 간을 봐가지고 간이 좀 안 되면 또 조금씩 더 추가해서 넣어도 돼요. 이게 이제 한꺼번에 다 간을 맞출 수가 없으니까 좀 하다가 또 부족하면 좀 더 넣으세요. 조금씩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도 좀 더 들어가야 되고 빙초산이랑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 한 수저 더 넣고, 깨도 한 수저 정도, 그러면 한 수저 정도 더 넣고, 소금 조금 싱겁거든요. 반 수저 정도 더 넣고, 마늘도 한 반 수저 정도 더 넣고, 빙초산을 좀 한 수저 정도 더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무쳐볼게요. 하다 보면 색깔이 나오면 맛이 있게 생겼나 없게 생겼나 보여요, 색깔이. 근데 조금 허연 것 같아서 지금 좀 더 넣었거든요, 이걸. 잘 된 것 같으네요. 한번 간을 한번 볼게요. 맛이 어쩌나? 설탕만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으네요. 다 간은 맞는데 조금 약간 단맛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설탕을 한 수저 더 넣을게요. 좀 딱 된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명절에도 이렇게 해서 놓고 먹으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해 놓으세요, 이걸. 너도 한번 먹어봐봐. 맛이.
맛있어.
새콤달콤하지?
음, 음.
새콤달콤해. 지금 딱 간이 잘 됐어요, 지금. 맛있어요, 지금. 짜지도 않고 삼삼하니 잘 됐네요, 지금.